현재 베타 테스트 중인 데드락 게임. 신생 게임이라 그런지 모두가 처음이라 머리 박으면서 하는 게임입니다. 많이 어렵고 힘드시겠죠? 오늘은 저 찍먹요원이 데드락 꿀팁을 들고 왔습니다. 아, 물론 대시 슬라이딩 된다, 슬라이딩 시에 탄창 무한이다, 이 정도의 기본적인 건 다루지 않고요. 좀 더 실용적이고 도움이 될 만한 것들로 가져왔습니다. 바로 들어가시죠. 여러분이 총을 다 쏘시고 장전 시에 스킬을 쓰는 것은 아주 유용합니다. 스킬을 쓸 때 자동으로 장전이 되거든요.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피하실 수도 있고요. 강력한 공격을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죠. 총알을 다 쓰고 장전 시에 근접 공격을 한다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근접 공격할 때는 장전이 지연되거든요. 주먹 지르다가 총이 안 나가서 당황하지 마시고 장전부터 하시길 바랍니다. 데드락의 엄폐에 대해서 말해볼까요? 보통 교전 시에 유저들은 몸을 지키기 위해 장애물을 앞에 두고 교전을 시작합니다. 자, 적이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적이 어디 쪽에 나올 것 같습니까? 아니, 나올 확률은 50대 50 아니냐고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데드락 카메라 자체가 오른쪽에 화면을 많이 보여주며 몸은 실제로 왼쪽에 존재합니다. 여러분이 실제로 총을 쏘실 때 왼쪽에서 총을 쏘실 건가요? 쏘려면 몸을 다 보여줘야 하며 시야도 잘 안 보입니다. 총도 오른손에 있기 때문에 저와 마찬가지로 적도 똑같이 오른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거 기억하세요. 여러분이 적과 한바탕 싸울 때 미니언을 신경 쓰지 않으면 어떻게 싸우든지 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미니언이 있는데 바로 힐러 미니언입니다. 키도 크고 멀리서도 보이는 이 미니언은 유저의 힐을 담당합니다. 꽤나 쏠쏠하게 회복을 해줘서 힐러 미니언을 처리하고 교전을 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. 데드락에서의 아이템은 생각보다 많은 걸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? 아이템 중에서도 액티브 아이템, 실제로 기술이 나가는 아이템을 소개하자면 유체화 가능하고요, 점멸 가능하고요, 아마테라스 장판 가능하고요, 침묵, 수은, 기절 뭐 싹 다 가능합니다. 자, 이걸 보신 여러분들은 데드락에서 모두 상위권이십니다. 적팀도 모르는 이 맛있는 꿀팁들 야무지게 쓰시면서 즐거운 데드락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